안녕하세요. 우리 삶에 힘이 되는 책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정은길의 화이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책은 이웃집 백만장자 변하지 않는 부의 법칙입니다. 40년간 수천 명의 미국 부자들을 연구해온 토머스 스탠리 박사라고 있어요. 그분이 20년 전 자신의 연구 결과를 백만장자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으로 출간했는데 부자들에 대한 고정관념을 와장창 깨버리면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됐거든요. 그 후 20년 동안 시대가 많이 변했죠. 백만장자는 우리 돈으로 10억 원이 조금 넘는데 이젠 백만장자를 부자라고 생각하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토머스 스탠리 박사와 그의 딸 세리 스탠리 펠로우 박사가 신흥 이웃집 부자를 다시 연구했어요. 그 내용을 담은 책이 바로 제가 지금 이야기해드릴 이웃집 백만장자 변하지 않는 부의 법칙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웃집 백만장자는 도대체 어떤 부의 법칙을 갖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우선 제가 지금 읽어드릴 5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나는 여기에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한번 꼽아보세요. 1번. 현재 소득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집에서 살고 있다. 2번. 부를 과시하는 사람이 많은 동네에 살고 있다. 3번. 자신의 경제적 미래를 책임지고 싶어하지 않는 가족과 살고 있다. 4번. 은퇴나 자녀의 대학 진학 등 미래를 위한 저축을 거의 하지 않는다. 5번. 나의 생활 방식이 위태로워질까봐 끊임없이 걱정한다. 어떤가요? 딱 듣기에도 아, 부자는 이러지 않는다는 말이구나 싶죠. 의도하진 않았지만 억울한 항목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1번이요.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산 경우 현재 수준의 소득이 사라지면 빚을 갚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나는 현재 수준의 소득 없이는 살 수 없는 집에서 살고 있는 것이겠죠. 이 책에 따르면 이웃집 백만장자는 대부분 연간 소득의 3배가 넘는 집을 구매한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 그만큼 분수에 맞지 않는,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집을 산다는 뜻일 텐데요. 이 부분은 한국의 현실과 거리가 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보세요. 내 연봉이 1억이라면 이 논리에 따라 나는 3억 원이 넘는 집을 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한국의 집값을 생각하면 말이 안 되죠. 근데 이건 제 생각이고 어쨌든 이 책에서 강조하고자 했던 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집으로 인생을 위험하게 만들지 않는 것이 백만장자의 가치관이라는 것을 확실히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말이 맞긴 합니다. 너무 무리하게 집을 샀다가 대출을 갚지 못해서 경매에 넘어가면 있던 재산마저 다 날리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은퇴나 자녀의 대학 진학 등에 대비하는 저축은 잘 하고 계신가요? 이 책에 나오는 이웃집 백만장자 크리스티나는 어릴 때부터 아빠가 월급날이면 자신의 월급 명세서를 보여줬대요. 아빠는 학자금을 따로 떼어두면서 크리스티나에게 난 학자금을 떼어놓을 때가 정말 좋아. 너희도 나중에 자식을 위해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며 웃으셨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강조하는 건 돈을 존중할 때 부도 찾아온다는 건데요. 존중하는 태도 중에 하나가 바로 크리스티나의 아빠처럼 행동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야 아이들도 돈에 대한 현실 감각은 물론이고 돈과 부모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가질 수 있을 테니까요. 부모님이 검소하게 생활하고 계획적인 저축을 하게 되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보고 배울 수 있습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는 정말 중요하고 기본적으로 절약과 저축은 부자들의 공통된 생활 습관입니다. 너무 많이 들은 말이라 <laughs> 지겨우실 수도 있겠지만 그게 사실이에요. 바로 조금 전에 내 분수에 맞는 집을 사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이 책에는 자동차 이야기도 나옵니다. 소비의 최상위 시험대가 바로 자동차라고 해요. 분수에 맞는 집을 사는 백만장자는 자동차도 현실적으로 사겠죠. 2016년 기준 미국의 백만장자들이 타는 자동차 순위 1위가 뭔지 아세요? 바로 도요타의 캠리, 코롤라, 하이랜더, 프리우스였습니다. 벤츠는 10위더라고요. 우리나라의 현대차는 13위, 기아는 15위였습니다. 저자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 하나, 행복해지려면 부자 행세를 그만두라는 것입니다. 타고 다니는 자동차의 브랜드, 사는 집의 크기나 시세는 행복과 관련이 없다고 말이죠. 우리가 이것들이 중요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내가 원해서라기보다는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 때문이 아니던가요? 내 친구보다 더 좋은 집에서 살고 싶고 내 회사 동료보다 더 좋은 차를 타야 내가 더 잘 사는 것 같은 느낌. 그걸 행복으로 착각하는 게 아닐까요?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보다 내가 가진 게 적으면 불행하다고 느끼고 그 반대가 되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이 책의 저자는 비교 게임을 멈추고 사회적 무관심을 가지라고 충고합니다. 이건 우리가 잘 알면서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부분 같긴 해요. 그래서 저자는 사회적으로 무관심해라 라고 강조합니다. 다른 사람이 무슨 차를 타고 무엇을 먹고 무슨 옷을 입는지 무관심하면 돈을 모을 능력이 향상됩니다. 내가 굳이 그걸 따라하느라 돈을 안 써도 되니까요.
내가 원하고 만족하는 것에만 돈을 써도 충분하니까요. 이 책에 나오는 이웃집 백만장자들은 거의 모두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수입보다 검소하게 살고 가치를 따져 물건을 사면 재산이 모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부자인 이유라고 책은 계속 강조를 하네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앞으로 제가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이미 기형적으로 변해버린 부동산 시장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저 말고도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재산을 형성할 기회가 없는 걸까요? 이 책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백만장자들이 말하는 생계를 위한 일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전직이 가능하도록 생활하며 여유 자금을 만들고 기존 직업에서 수입을 얻는 한편 취업 전망을 탐색하며 궁극적으로는 자영업으로 옮겨가야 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저축하면서 부업을 시도하다 전망이 보이면 내 사업으로 갈아타는 방식을 말하는 거였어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사례가 상당히 자세히 여러 개 나오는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미국의 경우이기도 하고 개인마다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사정이 다 다르기에 그 사례를 일반적인 이야기처럼 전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 대신 꾸준히 저축하고 다른 일을 부업처럼 시도해보다가 내 사업으로 발전시키는 부자 되기 3단계 법칙을 말씀드립니다. 내가 이러한 3단계를 시도해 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아마 이 고민에 대한 해답이 우리를 부자로 살게 할지 말지를 결정하게 해주는 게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도 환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